해저드, 굿바이.
일단 왼쪽 2명, 해저드. 자, 무지개 잘.
그렇지, 그렇지.
이거 위험해.
아까도,
와! 아!
<laughs>
아! 언니 못 봤다.
아, 머리 왜 이리 왔어?
언니 못 봤다. 언니 못 봤다.
티박스 비싼 잔디를.
언니 못 봤다. 괜찮다. 참치라고 해서
3cm, 비거리 3cm.
아,
안 찍었어요?
그래도 그나마 드라이브는 잘 치길래 믿었더만.
자, 드라이브 3cm. 다시.
양심 어딘데, 해저드. 와, 하늘에 떼짱을, 와, 이거. 이 정도면 강태인데. 그렇지. 오. 어프로치 성공.
자, 도네노 애들은 전부 다 왼쪽을 겨냥하고. <laughs> 도네노 애들은 전부 다 왼쪽을 겨냥하고 치겠지.
그렇지, 볼!
니어버디 퍼팅 2m. 약간 오르막. 자, 니어버디. 아, 라인 있네. 아.
볼! 볼! 와, 대박. 이게 사망이다, 사망, 이거는.
자, 폰. 자, 이게, 뒤 보시죠.
와.
일단 왼쪽 가면 안 되고.
와, 샤프 튀는 거 봐라. 와, 무슨, 진짜. <laughs> 플라스틱을 들고 왔다, 지금. 플라스틱가 반쯤 접히는데.
<laughs>
반쯤 접히는데.
어우,
편하게 칠 수 있잖아.
자, 되겠습니다.
작은 힘으로.
맞네, 저 샤프트 아닌 것 같은데.
저기 문방구에서 훌라후프 같은 거 파는 거 있다.
<laughs> 훌라프 짝 폈네.
훌라후프 쫙 펴가지고.
저 탄성을 맞춰치노.
당겨서 저쪽으로 가.
어이구, 같다.
아, 아이, 둘 다 왼쪽.
아니야, 이거 죽었어.
자, 세 명은 센터로 보냈고, 어디로 보낼 것인가?
오, 밀려서, 밀려서 돌 쪽으로, 돌 쪽으로!
바위 먹고 나올 수 있다.
야, 이러면 잠깐, 이게 벙커 있었겠다.
여기 120 남았습니다. 앞에 나무 세 그루, 전등한 그루 넘길 수 있을 것인가?
우와!
와우!
들어갈라.
나이스!
이런 거 찍어요. 3 on.
와!
자, 내보고 중간을 쳤다고.
비는 더 멀리구만, 진짜.
아, 우리 아이가.
와, 진짜 니 그린 끝이나 엣지나 러프 있겠다.
살았어요?
이것도 살았지.
대판에 니어 퍼팅. 아, 라인 너무 어렵던데. 들어가면 2만원, 안 들어가면 빵원. 라인이 많습니다. 힘 좋다! 나이스!
와, 어쩌게
아, 어려운 거를.
오, 요거 오비고.
자, 볼!
굿바이. 오비.
자, 우측 오비.
<laughs> 전부, 저쪽 해줘야 되겠네.
아, 이거 뭐 왼쪽으로 치고, 아, 씨.
아니야, 이게 기대 기준이라서 너희들이 편이야.
아. 좋다, 잠깐. 밑에를 끊어가지. 오, 너무 땡겼다. 벙커, 벙커. 벙커, 벙커, 벙커. 이기고. 안 들어가.
그럴 것 같아.
와.
야, 너 잘하니까.
버디는 해저드 파. 와.
아, 진짜 깜짝 놀랐다. 뭐 이렇게 뛰고 하는데.
아, 볼!
그거 확 넣어보고. 긴장감 세. 오, 좋다, 좋다, 좋다. 아!
희망 있었네. 안 들어가면 두고, 안 들어가면 두고. <laughs> 여기서 이기면
와, 오른쪽.
아, 이거 벙커를 보였다, 벙커를 보였다.
나무 밑에. 음이야, 음이야, 음이야.
좋은데. 와.
와, 있는 사람이 진짜 더 고독하다.
카트 길 맞출 거라고.
네,
어. 저 언덕에 박힐 것 같다. 푹 박혀서.
아, 멀리 있는 카트.
와, 밀렸다, 푸시.
조금 위험하다. 많이 위험하다. 형님, 이게 샤프트가 낭창하니까 너무 많이 떠. 와, 더 갔다. 더 갔다. 터미널.
같은 편. 자, 둘 다 비겁하게. 피해가기. 너무 긴데? <laughs> 다시. <laughs> 막창오비. 자, 카트 길 넣고. 이양 도전해야지. 아. 아.
저기야, 에바. 더블. 넣어야 돼. 달라.
아무튼 이번은 짧은 파파. 우측에서. 왼쪽 오비! 자, 오른쪽이 유리합니다, 오른쪽. 씨! 아, two 해저드 같은 편이네. 오. 후반 첫 번째 파 three 160m. 아, 대기가 너무 많습니다. 습하고 지치고.
168 3. 자,
페이드 안 걸리나?
아, 너무 안전하다.
자, 오늘의 승부처. 니어버디. 니어버디냐. 아, 오르막이라서 믿으셨으면 낫겠네.
퍼팅. 니어버디. 약하다. 와!
큰일 났다, 이거. 무조건 넣어야 되네.
특별히 얼굴은 안 찍을게.
아.
응.
챔피언 퍼팅.
하반신만 찍을게. 누군지 안 보이게. 못 넣으면 부끄럽잖아. 와, 이씨, 15,000원짜리.
파5 티샷.
찍었죠? 찍었죠?
풀어, 풀어, 풀어. 연습생이야.
야, 누가 보면 7로 되는 줄 알겠다.
일부러 그 찍었어야 돼.
너무, 너무 없는다.
그럼 딱 두 개 붙여가지고 했으면 완전 오늘
아, 아깝다.
조금 줄여.
대박인데, 와.
아.
아, 일본어로 재현. 이미 멘붕이다, 이미 멘붕.
얼굴 빨개졌다.
<laughs> 결국, 아, 아까 똑같네.
이래도 진짜 일가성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우리 프로. 자.
꺼져, 꺼져!
그래, 긴 거리 아닌데. 길게 잡았나? 아, 또 9번 칠고 6번 잡았나 보네.
자, 이제 그럼, 여러분 차례.
와, 용감하다.
오, 좋다.
우측으로.
이것도 두 마리다.
어우, 거리도 괜찮고. Good shot. 방향 좋고. 옆으로, 퍼팅. 구멍 크니까 지나가게. 아! <laughs> 꼭 구멍 크면 못 넣는다니까.
돌렸네.
보보. 이건 이벤트라기 좀 그렇네. 이벤트. 헐, 아무도 안 해. 아무도 안 해. 아, 어려운 파4 홀. 기태까지 170. 당연 플러스 거죠. 비명소리. 하지마 뒷땅, 방향, not bad. 너무 트고. 안 들어가면 치고. 너무 트고. 아, 라이트 탔다, 라이트 탔다. 보기.
약간 왼쪽. 많이 감기는데.
오, 막, 아우, 진짜 막판이다.
이렇게 니어 버디 할 때. 아, 아이고. 아, 니어 성공.
라이트가 꺼져 있는 티박스.
오, 오른쪽 오비인데.
진짜? 괜찮던가?
괜찮아, 괜찮아.
반반.
워낙 뭐, 비싸니까.
아, 그렇죠.
지포 하세요.
<laughs> 마지막.
끝까지 일가성 있네.
<laughs>
아니요, 다 사서 어찌 나가야 돼.
그냥 가운데, 일단 가운데.
일단 가운데 스트레이트.
일단 요거 편만.
자, 붙이거나 넣으면 희망 있고. 온, 실패. 화려한 티샷에 덮으로.
세 개.
마지막 퍼팅.
넣으면 된다.
자, 요 퍼팅으로, 오! 거리만 성공. 첫 퍼트. 자, 손잡시다. 코로나에 똥 싸고 왔는데. 아.
아, 오늘 지금 이거 했었네.
갔다, 생활 지금 보러 갔다.
똥 싸는 뭐 있다.
<laughs>
진짜. 다 비운 사람한테는, 원래 내려놓은 사람한테는 이길 수가 없어.